8절에 밭을 말씀하셨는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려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. 그럼 밭에 들어가면 계속 밭에만 있으라 말이냐? 이 밭은요, 콩 심는 밭이 아니에요. 이 밭은 여러분과 저 심령 마음밭을 말합니다. 우리가 마음론, 심령론에 대해서 이렇게 강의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? 심령이에요, 심령. 우리 마음이에요, 마음. 고린도전서 3장 9절에서는요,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밭이에요. 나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밭이에요. 목사 성도, 집사 성도, 구역장 성도, 장로 성도, 전 세계에 있는 크리스찬 성도들은요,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심령 밭이에요. 밭. 할렐루야. 그 밭이 어찌 되느냐? 누가복음 삼복음서에 네 종류 밭이 다 있지만은요, 길가밭, 돌짝밭, 가시밭 아무 소용이 없어요. 말씀이 뿌리지지만은 다 결실을 맺지 못하는데, 누가복음 8장 15절에 착하고, 누가복음 8장 15절 잠깐 보시겠어요? 착하고 좋은 마음밭. 주보에 제가 기록해놨습니다. 주보에. 이게는 지금 크게 쓸 수가 없어서 누가복음 8장 15절인데 주보에 보면요, 착하고 좋은 마음밭 얼마요? 100배의 결실을 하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게 마태복음 3장 12절에서는요, 또 뭐라고 합니까? 하나님이 알곡과 쭉정이를 가리시는데 뭐만요? 알곡만 하나님의 천국 창고에 들어가는 거예요. 알곡만. 알곡이 되는 방법이 뭐예요? 말씀으로 충만한 거예요. 말씀으로. 속이 탱글탱글 찬 거예요. 속이 찬 거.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8절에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질러 뭐 뒤로 돌이키지 말라. 이 말은 뭐냐면요, 마음밭, 심령밭, 옥토가 되라 말입니다. 그럼 다시 말하면요, 마음의 말씀으로 충만하라. 쉬지 말고 기도로 충만하라. 교회 중심, 예배 중심으로 살아라. 다시 이걸 말하면요, 주보에 기록을 안 했습니다만 우리 너무 아는 건데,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라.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 신앙생활 한 사람은 환난을 극복하고서 우리나라 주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준비가 다 되는 거예요. 여러분과 제가 환난을 극복하고 이겨내고, 지금 몇 시입니까? 목사님 쳐다보세요. 지금 몇 시예요? 여섯째를 되는 거예요.
첫째 인, 둘째 인, 셋째 인, 넷째 인, 다섯째 인 다 뗐어요. 몇째 인 뗀다고요? 여섯째 인을 떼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어느 날 여섯째 인 다 떼시고 일곱째 인 떼면 땡이에요. 땡이에요. 여섯째 인을 떼는 중이에요. 지금 여러분과 저는요, 지금 몇 시냐 하면요, 여섯째 인을 떼는 중입니다. 여섯째 인 다 떼시고 나서 일곱째 인 떼면요, 종말입니다. 끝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섯째 인과 일곱째 인 사이니까 어떤 사람은 지구 시계를 놓고 뭐 마지막 5분 전, 4분 전, 3분 전 이렇게 어떤 분은 그림을 그리기도 했는데, 우리는요 성경적으로 여섯째 인을 떼는 시대니까 내가 깨어서 근신하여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기회다 하시고서 여러분과 저 날마다 믿음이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